네, 여러분 KLPGA 이공이공 하나금융그룹 챔피언십 사 라운드 이벤트 드디어 마지막 이벤트가 어, 어, 어. 지금부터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 마지막 이벤트 아, 어떤 거죠?
네, 먼저 이번 대회를 티비 중계나 소셜을 통해서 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 대회 준비하거나 대회를 치르면서 수많은 땀을 흘린 우리 선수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십팔 홀, 십팔 홀을 네 번 사 일간 돌아야 돼요. 십팔 곱하기 사.
와,
네, 마지막 이벤트 최종 우승자를 맞춰라!
우와, 드디어.
자, 드디어 우리가 십팔 홀을 네 번 돌면 칠십이 홀을 돌아요.
이야, 와,
이야, 어마무시하게 그 체력을 낭비하면서 선수들이 했는데요. 더 안타까운 거는 갤러리가 없었어요.
음,
갤러리라고 한다는 것은 바로 개그맨들이 웃기러 나갔는데 관객이 없는 거예요.
아유, 아우, 신나지도 않고 재밌지도 않고 막, 아우, 그 속에서 힘들었겠어요. 너무 힘들었겠어요.
이 응원을 하시는 메시지나 응원의 목소리가 없이 묵묵히 경기에 임했을 선수들이 정말 얼마나 아, 힘들었을까.
음.
아, 여러분들이 하지만 이렇게 유튜브의 댓글로 또 시청으로 응원해 주셨으니까 그 에너지가 잘 전달됐으리라 믿습니다.
맞습니다.
믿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은요, 바로 우승, 최종 우승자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보기가 없고요.
음.
어, 사실 모든 선수를 다 응원하기 때문에 저희가 누구를 특별히 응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셔서 댓글로 누가 우승할지를 여러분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미리 우승하실 선수분들에게 우리, 우리 축하의 말씀 한번.
아, 정말 그동안 준비하시느라 대회 치르시느라 정말 많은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송영길님.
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 수많은 경쟁률을 뚫고 우승하신 선수에게도 박수를 쳐주고 싶고요. 다른 또 우승하지 못했지만 다음에 또 우승하실 다른 선수분들에게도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이야, 우리 우승한님에게, 우승한 분에게 오빠가 찾아간다!
조, 좋아할까요?
니글니글! 좋아합니다.
뭐, 만나는 건 안 좋아할 수 있으니까. 좋아했어! 좋았어!
네, 어려운 시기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것 같아요. 이 땀과 노력이 우리 국민들에게 다 전달이 돼서 어, 큰 힘이 돼서 어, 좀 더 밝은 세상이 금방 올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수고하셨고요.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어, 정말 성원에 우리 KLPGA 이공이공 하나금융그룹 챔피언십이 자, 이렇게 내일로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 최종 우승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빨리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이벤트로 다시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 웃음 주식회사는 여러분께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출동하겠습니다. 출동!
야!